예, 안녕하세요. 오늘 그 세대분리, 아파트 세대분리가 뭔지, 아파트에서도 세대분리가 가능한지, 어, 세대분리의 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여기 누르시면 구독이니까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세대분리 가능 조건은 어, 만 삼십 세 이상이거나 어, 결혼 또는 결혼을 하셨거나 이혼 사별, 삼십 세 이상도 이하도 가능하세요. 결혼을 하면 나이 수입에 상관없고 일정 이상 수입이 있으시면 되세요. 일정 이상 수입이라는 거는 어, 보통 최저생계비 이상 수입을 얘기하, 얘기하거든요. 최저생계비 이상의 수익을. 근데 그 세대 분리를 하게 되면 장점이 뭐냐면은 어, 일단은 부모님 세대랑 자녀 세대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해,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 세대 분리를 해가지고 따로 산다 그러면은 조건이 돼서 따로 산다 그러면은 일 가구 이 주택 집을 따로따로 갖고 있다 그러면 다 일 가구 일 가구로 인정이 되시는 거예요. 일 가구 일 가구 이렇게요. 그럼 일 가구 일 가구면은 어, 이 년 이상 보유를 하시거나 조정지역에서는 이 년 이상 거주까지 의무를 하시면은 구억 이하의 양도세 면제가 되죠. 구억 이하. 그리고 구억 이상은 양도세를 내시는데 어, 그만큼 또 구억 이하, 이하분에 대해서는 깎아주고, 그리고 뭐 십 년 장기 특별 공제 그런 것도 있죠. 장특공이요. 장기 특별 공제. 그렇기 때문에 세대 분리나 세대 분할이라고 얘기하죠. 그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예를 들어서 보시죠. 대학생 자녀인데 혼자 자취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때 뭐 거기다 전입신고를 하고 이런 분들 아무런 조건이 안 되세요. 삼십 세 이하고 결혼도 안 했고 수입도 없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세대 분리가 안 되세요. 그러니까 부모님이랑 같은 세대로 보는 거죠. 만약에 대학생 자녀가 집을 샀다, 유택이 됐다. 그러면은 부모님 집 한 채, 자녀 집 한 채 해서 이주택자가 되시는 거예요. 이주택자가. 세대 분리가 안 되세요. 이주택자가 되기 때문에. 근데 다음과 같은 경우 고졸인데 어, 알바를 해서 정기적인 수입이 있으세요. 어, 대학, 대학생인데 뭐 알바를 했다 그런 거는 좀 안, 그렇게 안 보겠죠. 일단 고졸을 하고 정기적인 수입이 있고 삼십 세 미만 혼자 독립해서 사세요. 그런 경우 알바를 해서 뭐 쬐끄만한 집을 하나 샀다. 집을 샀다, 샀다. 그럼 세대 분리가 가능하세요. 세대 분리가. 세대 분리를 해가지고 독립세대를 만들 수가 있으세요. 정기적인 수입이 있으세요. 정기적인 수입이 있는데 그게, 어, 일정 수입이 최저생계비, 최저생계비 이상인 경우 가능하시죠. 네.
자, 이십칠 세 혼인 무직자 세대분리 될까요? 되세요. 결혼했기 때문에 되세요. 만약에 이분이 뭐 이혼을 하셨어요. 이혼을 이혼을 하셨어요. 삼십 세 전에 이십팔 세 이혼 무직 직업도 없으세요. 돈도 못 벌어. 될까요? 안 될까요? 되세요. 결혼을 하면은 무조건 되세요. 그 다음부터 삼십 세 이하라 해도 삼십 세가, 삼십 세가 만약에 넘었다. 만 삼십 세, 만 삼십 세가 넘은 미혼자 무직이세요. 네, 만이에요. 무조건 여기 제가 말씀드린 나이가 만 삼십 세 미혼 무직 세대분리 될까요? 되세요. 만 삼십 세가 넘으면 무조건 세대분리 인정을 해주세요. 네, 네. 자, 그런데 우리가 궁금한 게 하나 있으세요. 같은 이, 이 세대분리라는 게 한 주거 공간에 두 개로 나눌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러니까 아파트를 살면은 아파트를 두 개로 나눠서 여기 한 세대, 여기 한 세대, 독립세대를 인정을 해주는지. 보통 주택인 경우에는 물리적으로 분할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은 주택에 산다 그래도 어, 주거 공간을 따로 한다고 보기 때문에 세대 분리가 된 거라고 인정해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그러나 일반 아파트인 경우에, 아파트인 경우에 세대 분리. 일단은 주민법상 주민 동사무소 가시면은 어, 세대 분리를 할 경우에, 아파트일 경우에 그 무상 임대, 무상 임대, 무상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라고 하세요. 이거 별도 양식은 없고요. 그냥 일반 에이포 용지에 누구 누구 이렇게 무상으로 임대하면 이렇게 하면은 세대 분리를 해주세요. 세대 분리를 아파트에서도. 근데 안 되는 동도 있으니까는 그걸 미리 동사무소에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요. 근데 세법상으로는 세법상으로는 두 세대가 거주해서 주거공간을 공동으로 사용하면 세법상 세대 분리를 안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어 일단은 뭐 주민법상은 상관이 없는데 세법상은 안 보기 때문에 어 세무서에 확인하셔도 답변은 제가 말씀드린 거와 똑같이 해드릴 거예요. 제가 이것 때문에 어 국토부 청약 담당자, 그러니까 뭐 거기 담당자 연락처가 있으세요. 거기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아, 이러니까 어 주민법상은 이런데 세법상 어떻게 되냐. 나중에 이렇게 해서 어 청약을 넣는 경우가 있겠죠. 이렇게 뭐 두 세대가, 그러니까 결혼을 하고 형제가 한 명은 결혼을 해서 살다가 뭐 이혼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는 경우가 있고, 또 형제 가족, 다른 형제 가족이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한 명의 형제가 있고 이쪽에 뭐 혼인된 가족이 이렇게 있, 있을 테고요. 이렇게 된 경우에 세대 분리를 동사무소에 가서 할 수 있으세요. 해달라면 해주세요. 어, 무상, 무상 임대차 계약서를 써가지고 해달라면 해주세요. 그러면은 세대주가 두 명이 되죠. 세대주가 이렇게 있는데 세대주가 형네 가구, 그러니까 이혼했으니까 혼자 살거나 뭐 자녀랑 살겠죠. 혼자 살, 혼자, 혼자 일, 일 명 혼자 산다 그러면 또 형제, 동생이나 뭐 이렇게 동생네 가구가 두 명, 세 명 결혼을 한 상태로 물론 뭐 삼십 세가 넘거나 혼인을 해가지고 독립세대를 구성할 수 있고요. 이런 경우 그럼 세대주가 여기 한 명, 주민법상 이렇게 되세요. 이렇게 형성이 되세요. 그 세법상으로는 어 주민법상으로는 같이 있다, 있다고 하지만은 아파트에서는 세대 분리를 안 본다는 거죠. 세법상으로는. 근데 이거를 법으로 다퉈가지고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는 어떤 분은 어 그렇게 이렇게 사는 비슷한 경우가 있는데 어 영수증이라든지 관리비 이런 것들 다 철저하게 다 따로 내는 거, 따로 내고 따로 따로 다 살고 있다. 그런 거를 자세하게 이렇게 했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자세하게 해가지고 뭐 안 받았다 하는데 이거는 다퉈볼 여지가 있어요. 하여튼요. 다퉈볼 여지가 있기 때문에 뭐 법원에서 다퉈, 다퉈봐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참고로 원칙상 동사무소에서는 아파트 세대 분리 잘 안 해주세요. 이렇게. 아, 일단은 아파트 말고 어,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를 이렇게 세대 분리 해가지고 따로 주택을 하나 매수하는 경우에 꼭 자녀 조건을 맞추셔야 돼요. 삼십 세 이상이거나 결혼, 이혼, 사별, 결혼했거나 아니면 일정 수입 이상인 경우에, 물론 일정 수입 이상이라 그래도 너무 적다 그러면은 어, 새로운 주택을 한 세대 구매할, 구입할 때 증여세 문제가 발생하죠. 증여세요. 네, 그런 부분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